할렐루야. 예, 오늘 저녁 기도의 자리, 또 응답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담임 목사님께서는 오산 감리교회에서 집회를 오늘 하루 인도하십니다. 어, 큰 은혜가 임하도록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에게 문자나 카톡에 간 분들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 보면 악보를 좀 보냈습니다. 이따 찬양할 때 혹여나 앞에 안 보이신 분들은 그걸 보고 찬양하시라고 보내드렸는데, 하여튼 이따 찬양할 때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무능하고 무력해 보이는 사람의 기도라도 전심으로 드리는 기도는 세상에서 가장 유능하고 강력한 사람의 행동을 막아설 수 있습니다. 기도는 산을 뚫고 바다를 건너는 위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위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조정민 목사님의 왜 기도하는가, 이 책에서 어, 이러한 문장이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끝을 보는 자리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도의 자리는 끝을 보는 자리다. 끝을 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도로 결론이 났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끝났다라는 것은 이미 이루어 주셨다라는 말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기도는 실패가 없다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끝을 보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의 자리, 가정의 회복을 위한 기도의 자리, 남편과 자녀를 위한 기도의 자리, 사업장과 직장을 위한 자리, 꿈과 비전을 위한 기도의 자리, 성령을 받기 위한 기도의 자리, 특별히 여름 사역을 위한 기도의 자리가 끝을 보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제가 요즘 좋아하고 은혜 받은 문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뭐죠? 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고 한 문장 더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심방할 때마다 소개하는 책 제목이기도 하는데요. 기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입니다. 여러분, 이 말, 기도가, 기도에는 실패가 없다. 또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이 말을 정말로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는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실패가 없다는데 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가 사라지지 않는다는데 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지 않는다는 말은 이 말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우리가 포기하고 믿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대부분 믿지 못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다리지 못해 포기합니다. 믿지 못하니까 포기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실패하는 것처럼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실패하지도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사라지거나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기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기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말에 믿음의 확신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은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기도가 실패하지 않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예수님께 간구함으로 귀신 들린 딸이 고침을 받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여인처럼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사라지지도 실패하지도 않고 응답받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기도에 포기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인의 실패하지 않는 그 기도의 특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즉시 기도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두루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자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두로의 한 집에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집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인 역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소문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리니. 여인은 곧바로 움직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자마자 즉시 예수님께로 가서 엎드렸습니다. 갈까 말까 고민하지, 없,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즉시 갔습니다. 즉시 갔기 때문에 기도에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아, 난 기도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아, 기도 말씀을 들을 때 아, 맞아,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지, 이렇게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 그런 생각 분명히 가질 겁니다. 그래, 기도해야 돼, 맞아, 기도해야지. 문제는 그 즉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조금 있다가 하지, 아, 내일부터 하지, 다음부터 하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시작도 하지 못합니다. 어, 다이어트와 같죠. 우리가 늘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내일부터. 오늘 모 전도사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내일부터 할 거예요. 여러분, 내일부터 하는 순간 실패합니다. 바로 오늘부터, 지금부터 즉시 시작해야 다이어트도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뒤로 미루면 다이어트는 실패합니다. 내일이 또 매일매일 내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을 때, 기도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을 때 즉시 시작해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상황과 조건에 따라 따, 마, 상황과 조건을 많이 따집니다. 어떤 사람은 아, 기도는 아침에 해야 돼. 아, 기도는 저녁에 해야지. 아니, 기도는 아, 주일부터 시작을 해야 돼. 아니야, 하루의 시작은 월요일이니까 월, 일주일의 시작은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야 돼. 아니, 나는 혼자는 못해. 같이 해야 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지다 보면 결국에는 시작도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해야 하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까? 그럼 언제 해야 되겠습니까? 즉시, 오늘 아니요, 바로 지금부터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왜 실패했을까? 왜 포기했을까? 그 기도의 타이밍을 놓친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또 주변 사람을 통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즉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하나님께서 기도해야 하는 마음을 주셨다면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께 엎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기도는 겸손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갔습니다. 그의 겸손에는 감정, 자존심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도에는 감정의 기도, 자존심이 강한 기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포기하는 이유는 감정 때문입니다. 자존심 때문입니다. 상처받아서 하나님께 삐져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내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기도와는 정반대의 일들이 일어났을 때 감정이 상하거나 자존심이 상해서 기도를 중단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달랐습니다. 겸손한, 겸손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녀에게 감정과 자존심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간구했습니다. 자기 딸이 귀신 들렸으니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자녀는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녀는 유대인도 아니었고 이방인인 여자인 너에게 개들에게 주는 부스러기조차도 아깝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자존심이 상한 일입니까? 얼마나 화가 나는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팔 절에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도 먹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여인이 말하면 예, 맞습니다. 저는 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개들도 아이들이 먹다가 떨어뜨린 부스러기도, 부스러기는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저는 이방인입니다. 그것도 여자입니다. 그래도 유대인들이 떨어뜨리는 부스러기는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그거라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여인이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녀는 우리 본문에 봐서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자존심도 다 내려놨기 때문에 자신, 자존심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로 겸손한 자세로 땅에 바짝 엎드려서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거기에 그녀는 떨어진 부스러기도, 부스러기라도 간구했습니다. 그 떨어진 부스러기에도 능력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스러기라도 나에게 주신다면 됩니다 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상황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상처받습니다. 우리는 말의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나를 개 취급하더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고 따질 겁니다. 더욱이 요즘 세대들, 엠지 세대들은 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정의롭지도 않습니다. 요즘 세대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명예훼손으로 신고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은 겸손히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아주 낮은 모습으로 간구했습니다. 몸만 엎드린 것이 아닙니다. 자존심도 감정도 모두 바닥으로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감정과 자존심을 내려놓는 겸손의 모습이 계속 기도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자존심 때문에, 감정 때문에 기도를 중도에 포기한 적은 없으십니까? 감정이 상해서 상처받아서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서 포기하지는 않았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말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행동 때문에 기도하다가 멈춘 적은 없으십니까? 만약 중간에 내 감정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기도를 포기했다면 그것은 죄송하지만 교만한 기도를 한 것입니다. 겸손한 기도는 자존심, 감정이 문제되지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자존심 때문에, 감정 때문에 포기했던 기도가 있다면 여러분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자존심 때문에, 감정 때문에, 또 주변의 말과 행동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과 마음과 자존심과 그리고 감정을 바닥에 내려놓고 엎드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분명한 목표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에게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귀신 들린 자녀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귀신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즉시 기도했고 엎드려 겸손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분명했습니다. 뜬구름 잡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분명하고도 확실한 목표가 있었고 그녀는 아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마 이 여인은 예수님의 개 취급한 것보다 더 한 말을 했어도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녀에게 딸이 회복되는 것이 분명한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분명하지 않다면, 간절하지 않다면 기도는 도중에 멈추게 됩니다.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인의 목표는 분명했고 확고했습니다. 딸의 귀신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딸을 너무나도 사랑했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간절함도 있었던 것이고 자신의 감정도 자존심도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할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간절히, 정말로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여름 사역을 위한 기도, 이것은 정말 저희들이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지금이라도 기도해야 할 분명 목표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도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다음 세대들의 영혼을 위해서, 자녀들의 영혼을 위해서 작정하며 기도하셨습니까? 우리는 자녀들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 진학을 위해서, 취업을 위해서, 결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능이 별로 남지 않을 때 작정하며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름 사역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작정하며 금식하며 새벽마다 나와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름 사역이 이제 곧 시작되는데 우리 다음 세대의 영혼을 위한 기도가 너무 적은 것은 아닙니까? 정말 다음 세대가, 우리 자녀가 은혜 받고 성령 받길 원한다면, 이번 여름 사역에 하나님을 만나길 원한다면 보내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는 더 뜨겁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삶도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직장 가는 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영혼입니다. 영혼이 구원받는 것, 영적 체험이 풍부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의 영혼을 위해 우리가 지금이라도 작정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어느 가정에 가서 심방을 하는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아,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고, 특별히 자녀가 말씀을 듣는 또 기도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집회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응답이 집회가 이루어진 그 곳 가운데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집에 들어가 보니 귀신이 나가 있었다고 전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딸의 치유를 선언한 그 시간에 귀신이 떠나가 버렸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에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신하는 예수님께 어, 예수님 집에까지 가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아들이 낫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 자리에서 선포합니다. 집에 갔더니 아이가 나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언제 이 아이가 낫기 시작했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선포하는 그 순간에 아이가 낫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소가 달라도 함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그래서 집회가 있는 그 시간에 어디에 있든지 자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역자들도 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부모님입니다. 맡겼으니까 끝이 아닙니다. 더 기도해야 우리의 자녀들이 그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꿈을 꾸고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사역자들과 교사들을 위해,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 교회의 어른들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세대가 살아납니다. 그래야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의 부, 다음 세대 부흥이란 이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정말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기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마음을 주셨을 때 미루지 마시고 즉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가 실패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